드론 자격증 꼭 필요한 이유와 취득 방법. 드론 산업이 급성장하면서 드론 자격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드론을 전문적으로 활용하려면 단순한 조종 기술뿐만 아니라 법규, 안전관리, 운용 능력 등을 갖춰야 하기 때문이다. 특히 산업용 드론을 조종하거나 공공기관 기업에서 드론을 활용하려면 국가 자격증이 필수적이다. 드론 자격증 종류와 활용 분야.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자격증. 이백오십 그램 이상의 드론을 조종할 경우 필수. 항공 촬영, 농업, 식량, 재난 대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드론 교육 및 지도사 자격증. 드론 강사로 활동하거나 교육기관에서 수업을 진행할 때 필요. 드론학교, 드론교육센터 등에서 취업 가능. 드론 코딩 관련 자격증. 교육기관에서 드론을 활용한 코딩 교육 진행 시 유리. 초중고등학교 및 기관에서 교육 프로그램 운영 가능. 드론 자격증 취득 방법. 일. 론 교육항공법, 비행원리, 안전관리 등의 필수 교육 이수. 이. 실기 비행훈련 조종 기술, 자동 비행 모드, 비상대처 능력 훈련. 삼. 시험 응시 및 합격 필기 및 실기 시험을 통과하면 자격증 취득 가능. 사. 취업 및 창업 기회 확대. 드론 전문가로서 다양한 산업에 진출 가능. 드론 자격증 전망과 필요성. 드론을 활용하는 산업이 확대되면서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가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 정부에서도 드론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다양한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 지금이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다. 드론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면 드론 자격증 취득부터 시작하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